안녕하세요. 우리 뜻도랑 산책을 하고 있는데 뜻도가 오늘따라 무지 분주하게 거의 바닥이랑 코랑 맞닿으려고 해요. 이곳은 뜻도랑 자주 찾는 곳인데 산소리도 나고 가볍게 집에서 한 1분 거리 안에 있는 곳이거든요. 오늘 하루도 발걸음마다 감사함을 생각을 하고 하늘도 바라볼 수 있고 이른 봄을 재촉하는 풀들이 나올 수도 있고요. 새들도 마음이 훨씬 더 가벼워졌는지 날기보다는 총총총총 걸어 다니고 있습니다. 때로는 동물들, 곤충류 이런 것에서 지혜를 배우기도 합니다. 오늘 하루 매 순간마다 더 깊은 사랑을 발견하고 사랑을 나누고 내 몸에다 사랑을 주고 감사함으로 어떻게 하면 더 많이 풍성하게 사랑할 수 있을까, 그러한 것들 찾으러 갑니다. 이렇게 집 가까이 길이 있어서 감사하고 뜻도가 자연 속에서, 도시이지만 자연 속에서 살 수 있는 가까운 동네에 산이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겨울이 있기에 다가올 봄을 더 소중하게 느낄 수 있는 이러한 시간이라는 보물에 대해서 늘 느끼고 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서울에서는 보기 힘든 이러한 낮은 산들, 과수원, 까치, 새소리, 이러한 정겨운 풍광을 매일매일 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이러한 것을 볼 수 있도록 뜻도가 저희 곁에 있어서 또한 감사합니다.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사랑의 메시지를 전하고 사랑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